전문가와 함께하는 딥 러닝 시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 자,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박정호 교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예, 아, 자주 뵈니까 좋은데요, 전?
아, 저도 그 교수님이 강의를 알기 쉽게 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 시간 진짜 항상 기대가 되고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제일 듣고 싶은 말이죠. 예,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네, 네.
예, 예, 예.
저희가 오늘이 이제 네 번째, 네 번째, 네, 교수님과 함께한 네 번째 수업인데 제가 다 체크를 해봤는데 시간 시작하고 정확히 딱 시간 맞춰서 말도 끝나는, 예,
그렇죠. 교수님과 함께하는. 네. 음. 아, 맞아요.
아.
그러니까 모두가 만족하는 강의.
그 완벽한, 맞아요.
아니, 녹화가 일찍 끝나서 좋다는 얘기신 거예요? <laughs>
그런 것도 좀 있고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 <laughs> 근데 진짜로 그 요약해서,
맞아요.
예, 예.
예, 이 짧은 시간에 어려운 내용이지만 그래도 저희들의 그래도 눈높이에 맞춰서 강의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맞습니다.
아유, 제가
네.
싶었습니다.
감사하죠.
예.
예.
자, 오늘은 어떤 내용 저희가 이야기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요, 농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오,
농업.
예.
오, agriculture.
어, 어, 예, 맞습니다.
오, 야.
그 두 분은 농업 그러면 어떤 생각부터 먼저 떠오르세요?
음, 그냥 밭매는 어머님 아버님의 모습. 네.
아, 네, 어떠세요?
어, 저는 얼핏 봤습니다. 농업이 이제 그다음, 그다음 밥벌이, 우리 먹, 먹거리라고, 밥벌이라고.
네. 아, 예.
다음번은 농업이다. 농업에 집중해야 한다.
어, 어, 공부 많이 하셨는데요, 요즘.
아, 어, 진짜요?
예. 자, 맞습니다. 농업이 크게 바뀌었어요.
음.
오,
예전에는 그 밤매는 어머니 아버지, 그걸 노지라고 부르는데, 바깥에 노출되어 있는 땅, 노지에서 그냥 심고 뭔가를,
네, 네, 네.
네.
음.
그리고 아유, 기도하는 거죠. 오늘 비가 와야 되는데, 오늘 태풍 안 불어야 되는데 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비와라. 음.
네.
농사를 짓다 보니까 매년 수확량이 들쑥날쑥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가격도 일정.
네.
예, 그러니까 가격도 막 달라지고요.
그쵸, 그쵸.
근데 그런 자- 과정에서 농사 짓는 분들이 이 안정적인 수익을 거두지도 못하고, 또 바깥에 햇빛 쨍쨍 비치는 데서 농사지를 하니까 요즘 청년들이나 젊은 분들이 좀 더
음.
음.
힘든 일 하긴 다 싫어하잖아요, 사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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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농사에 관심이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 무슨 문제가 생겼느냐, 국가 차원에서는 식량 자급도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가 최하위예요.
음.
아,
만약에요, 요즘 우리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제 길게 됐다. 그래서 중국에서 싼 농산물이 안 들어온다든가 외국으로부터 우리가 먹고 있는 주요 농산물 수입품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 이야, 이게 큰일 나는 거죠.
큰일이네. 아.
아, 무서워, 무서워. 그러면 안 돼.
안
진짜.
네.
돼.
진짜 무서워.
강제 다이어트야, 그러면.
예. 뭐 먹을까요? 그럼 저는 라면?
자, 라, 아, 라면?
라면도 다 한
<laughs> 그럼요. 그 안에 들어간 거는 밀가루 다 이런 게 다 수입품이잖아요.
그렇지, 이제. 그것도 그렇고 엄청 비싸지겠네.
그렇죠.
비싸져요.
아, 비싸지는 것도 문제예요.
와.
자, 그런데 그래서 이 농업이라는 건 단순히 산업으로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존과 관련된 문제인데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런 농업이 고되고 불확실하고 그 다음에 어, 뭔가 힘들고 이런 것들 때문에 청년들이 안 들어왔다가 지금 농업이 싹 탈바꿈되기 시작했습니다.
음.
이제 농업은 농사가 아니라 과학이 돼버렸어요.
음,
농업이요.
예.
와, 다양한 산업 중에서 가장 과학과 거리가 멀 것 같았던
맞아요.
그렇죠.
농업이.
예. 좀 설명을 드려볼까요?
어.
네.
네.
예. 자, 이거를 요즘 뭐라고 부르냐면 ICT 기술을 활용해서 농사를 짓는 방법들을 우리나라에선 속칭 또는 통칭 스마트팜이라고 합니다.
음.
네.
예전과 달리 좀 세련되고
네.
음.
뭔가 이런 방식으로 농업을 한다라는 의미인데요. 뭐 또, 또 다른 말로는 이제 정밀농업 이렇게 부르는데 어떻게 다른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농사를 지을 때는 크게 한 세네 가지가 컨트롤이 돼야 되는데, 수분, 물을 잘 줘야 되고요.
음.
햇빛, 조도가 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습도가 또 중요합니다.
음.
그런데 그동안에는 그날그날 날씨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는데
네.
그렇죠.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 어, 시설 원예라고 해서 유리온실 안에서 이걸 정확하게 계측해요. 어떻게 하냐면 노트북이나 이런 것들을 펴놓고 그 저 유리온실 안에 여기저기 아이오티 센서가 달려 있어 가지고요.
아.
음.
어, 지금 저 안에 이산화탄소 함유량이 얼마네.
음, 음.
그렇다면
오.
음.
위에 통풍구를 좀 열어서 산소 함유량을 늘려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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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렇게 되고요. 제가 특히 해외에 갔을 때 정말 놀랐는데, 네덜란드에서 스마트팜 전 세계에서 일 등 하는 회사라는, 어, 프리바라는 회사에 현지 답사를 갔었습니다.
네.
그런데 거기 비닐하우스죠, 우리 흔히 말하는. 거길 딱 열고 딱 들어갔는데 어, 귀가 멍멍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아, 내가 뭐 귀가 이상한가 하고 자꾸 귀가 만졌더니만 거기 현지, 어, 공장장 하시는 분이 귀 많이 아프시죠?
오.
그럼 이거 끼세요 하는 그런 거예요. 오, 너도 아프냐? 이거 왜 끼고 있는 거냐 했더니, 자, 식물들이 잘 자라려면 물을 빨아들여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옛날 우리 삼투압이라고 아마 불렀던 것 같은데.
네.
그 기압을 조절하나 보다.
맞아요. 거기는 일 기압보다 높은 거예요.
와. 아,
그래서 식물들이 물을 더 잘 빨아들일 수 있도록 기압도 조정하는 거예요.
와, <laughs> 진짜 무서워.
네.
신기하다.
정말 그 대단하죠? 그 다음에 거기에서는 비료 주는 걸 어떻게 하느냐. 저도 예전에 이제 친구들하고 주말 농장이라고 해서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재미삼아.
네.
네.
그럼 뭐 그냥 비료 그냥 <laughs> 휘휘 뿌리고 말았는데, 거긴 그렇지 않고요. 저쪽에 가서 정확하게 제 땅에 지금 흙에 들어가 있는 비소니 뭐니 뭐니 성분이 얼마나 바뀌었는지를 알고 바로 버튼을 딱딱 누르면 그때그때 그 땅 성분을 똑같이 맞춰주기 위해서 양, 양액이라고 하는데
네.
음.
그 물 성분이 달라져서 거기에 바로 쏴줘요.
와.
오.
그걸 그냥 완전히 일치시켜 버리는 거죠.
그 좌표 찍듯이 해가서 포 쏘듯이.
그렇습니다.
와,
맞습니다. 정밀 타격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오, 와, 진짜.
그러다 보니까 저도 처음에는 몰랐는데 어?
대박.
특이한 현상이 있었어요.
음, 음.
뭐냐면 혹시 뭐 먹을 거 키워보신 적 있으세요?
먹을 거요?
네, 뭐,
뭐 그냥 강낭콩 같은 거 <laughs>
어, 뭐
네네네.
키워봤는데.
해보셨어요?
저는 그 감자 잘라서 물에 올려놓고 그, 그, 네.
아, 해보셨구나. 그럼 이제 그런 거 하다 보면 강낭콩 같은 경우도 어떤 건 콩이 이만하고 어떤 건 좀 작고 다 다르잖아요.
어, 맞아요. 금방 죽기도 하고.
맞아요. 그런데 전 처음에는 몰랐었는데 그, 그 스마트팜 농단을 농, 농, 저, 저 시설원의 사이를 지나가는데 갑자기 그분이 설명을 해주시는데 뭐 특이한 거 못 발견하신 것 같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죠 했더니 세상에 거기서 키우는 작물이 방울토마토였는데 맨 밑에 열린 방울토마토와 맨 위에 열린 방울토마토 사이즈가 전부 똑같아요.
네.
오,
<laughs> 그래서
찍어내네, 완전.
진짜.
찍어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햇빛을 똑같이 받기 위해서는 저 위에서 햇빛이 밑에, 비친데 밑에 거는 잘 안, 안 비춰지고 위엔 잘 비춰지고 그러잖아요.
네.
이게 위치를 롤러가 순환을 시켜줍니다.
와, 어떡해?
어,
그러니까 완벽하게 일치를 시켜주는 거죠.
와, 너무 재밌다.
이야.
대충 이제 어떤 느낌인지 오셨죠, 감이.
네, 네, 네.
네네네.
자, 그래서 이제 농업은 농사꾼이 짓는 게 아니라 누가 짓는다?
과학자?
과학자가 짓는다는 거예요.
과학자.
공학자가 짓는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옛날과 달리 농산물 수확에 대한 불확실성이 많이 제거되니 이제 내가 농사 지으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고, 더 중요한 건 요즘, 요즘 우리가 직업을 고를 때 제일 중요한 컨셉 뭔가요?
음.
세 글자.
워라밸.
맞습니다. 워라밸.
어,
자, 그런데 그동안 농사 짓는 거를 워라밸이 안 돼서 안 했는데 왜? 갑자기 모처럼 아내랑 농사 짓고 농사 짓던 사람이 오늘은 그냥 저, 저 읍내에 가서 씨지브이에서 영화나 봅시다. 그래서 읍내를 갔는데 갑자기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거야.
아, 그렇죠.
영화보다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스마트팜 형식으로 농사를 지으면 제어가 되죠.
제어가 되니까.
어?
어,
밖에 비 온다는데? 그럼 앱으로 차당마 쳐야겠다면 찡 누르면 저절로 쳐지는 거죠.
어, 어,
그러니 요즘 우리 젊은 세대들이 중요시 여기는 일과 가정의 균형, 이것도 스마트팜에서는 달성 가능하게 바뀌어버린 거죠.
음. 야, 이게 그 농업은 그 어떻게 보면은 나이 젊은 사람들은 이제 상경을 하니까 어르신들만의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노하우로만 가능한 산업이라 생각했는데 뭐 젊은이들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어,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 유기농 다음 레벨이긴.
아, 중요한 질문을 하셨어요.
어,
바로 이렇게 완벽하게 통제를 하다 보면요, 굳이 그 우리 화학 비료들, 땅 오염시키는 그걸 쓸 필요가
네.
그렇네.
없겠죠. 저절로 유기농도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는 요즘 어떻게 보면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어떤 길이 아닌가.
음,
환경도 지키면서 그리고 먹을 것도 안정적으로 자급자족을 할 수 있고,
맞아요.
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테마라고 보여지고요.
이 스마트팜이 발전하면서 우리 그 소비자들도 큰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뭐죠?
네.
뭐냐면 우리가 가끔 마트에서 딱 가면 과일이나 채소를 우리가 그냥 무슨 통조림은 그냥 아무거나 빼면 되지만
음. 네.
네.
유통기한만 보고
그쵸.
네.
과일하고 야채는 어떻게 해요?
다 봐야 돼요.
고르죠. 맞아요.
맞아요.
이거 뭐 이게 신선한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왜 그러냐면 어떤 야채는 갖다 놓은 지가 한 일주일 넘어가지고 신선도가 많이 떨어지고.
음, 음. <laughs> 어, 시들었고.
그렇죠.
예, 예.
자, 그런데 이 스마트팜이 뭐와 열부가 되냐면 대형마트의 그 뭐죠?
음.
바코드 바로 연계가 됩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아.
우리 농, 우리 저기 농장에서 납품하는 무슨 싱싱마트니 푸른마트니 무슨 마트가 세 군데 있는데 거기에서 손님들이 방울토마토를 팔 때마다 그게 우리 농가에 자동적으로 보고가 돼요.
음.
와.
그러다 보니까 싱싱마트에서 이제 방울토마토 세 상자밖에 안 남았네?
아.
그러면 거기서 주문하지 않더라도 내가 갖다 주는 거죠.
아, 그러네.
그러니 이건 뭐 데일리로 가장 바로 따서 신선한 상태로 부족할 때마다 갖다 주는 시스템이
네.
어.
되니까 우리도 맛있고 신선한 걸 먹게 되는 거죠.
음.
어떠세요? 좀 그, 그럴싸해 보이세요?
혁, 혁신이 혁명인데요, 완전?
완전.
그렇죠.
농업에?
근데 이제 농업이 조선시대 유교 사회였으니까
음.
예, 예.
뭐 그거 말고도 땅이 키우는 거다.
네.
땅은 거짓말 안 한다. 뭐 겸손해야 된다.
<laughs> 예.
음, 음.
그런 철학부터 시작해서 아니 그래도 뭐 바닷바람도 쐬서 이게 맛있는 거다.
네.
음, 음.
아,
이게 뭐 이 여기 땅 물이 뭐 어디 산에서 내려온 전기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구시, 구시대적인 발상이죠. 그러면 스토브팜이 있는 게 훨씬 더 성분적으로나 깨끗하고 농약 이런 거 걱정 없고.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게 근데 저는 느낌이 제가 아직도 좀 구시대적 약간 지엠오처럼 아 근데 이거 뭔가 좀 아 근데 이거 좀 그- 그런 그런 요소가 전혀 없는 거죠.
예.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솔직히 요즘은 이게 참 불편한 진실이에요.
음.
그냥 옛날 전통적으로 노지에 그냥 노출된 땅에다가 무엇을 키우려면요, 옛날 우리 한 십 년 전 그리고 더 이십 년보다는 농약을 몇 배씩 더 줘야 돼요.
음, 음. 아.
이제 해충들도 농약에 내성이 생긴 거예요.
내성.
음,
아.
그래서 이 정도 농약은 견디면서 그걸 다 이파리를 갉아먹는 거죠.
음.
그러니까 농부들도 어쩔 수 없이 더 강하게 쳐야 되고, 바로 그런 이제 악순환이 지금 전개되고 있는 게 솔직한 농가의 현실이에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완벽하게 그 병충해를 차단만 할 수 있다면 정말 최고의 무농약 재배를 할 수 있게 되고요.
음. 음.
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제대로 스마트팜을 하는 곳, 이 스마트팜도 단계가 있어요.
네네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들이 있는데, 쭉 일 단계는 간단하게 그냥 일 차적으로 빛하고 습도하고 물만 차단해서 그걸 관리하는 거.
음.
이 단계는 그거보다 좀 더 정밀하게 하는 거, 이렇게 쭉 있는데, 마지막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고난이도의 스마트팜 그 농사하는 데를 들어가려면 그냥 못 들어갑니다.
왜요?
우리 무슨, 무슨 영화나 우리 티비 뉴스에서 보면 무슨 방사능 보호복 같은 거 있죠.
어,
어, 네.
예, 그걸 다 입어야 되고요.
네네네. 하얀 거.
아,
그 다음에 들어갈 때 이 방역 그 있잖아요. 막 뿌리는 거.
네, 네.
이걸 다 뿌리고 들어가야 되는 게, 아까 말씀하셨던, 말씀하셨던, 걱정하셨던 농약 안 치려면 병충해가 그 완벽하게 밀폐되는데 함부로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어.
근데 우리가 도시에 살면서 아니면 이 여기까지 걸어오는 과정에서 무슨 뭐 해충이나 병균이 붙어 있을지 모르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바로 그거를 완벽하게 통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먹는 거에는 아무것도 안 뿌리지만 왔다 가는 하는 사람들에게만 통제를 한다.
음.
이게 큰 차이인 거죠.
음. 이게 그 돈이 더 드나요? 스마트팜이?
이야, 정말 중요한 말씀 하셨어요.
와.
네.
안 들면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요.
저는 제 주식 넣고 싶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나도.
네, 저의 주식 밥이거든요. 밥을 좀.
자.
<laughs> 죄송합니다.
어, 하이개그인데?
죄송합니다.
<laughs> 자, 저 재밌었어요. 하여튼. 자, 이게 이 스마트팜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내 손으로 씨 뿌려서 그냥 비 오면 그게 물 준 거고 이렇게 키우는 게 아니잖아요.
음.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장비를 사야 된단 말이에요.
네.
음.
아이오티, 센서, 그 다음에 유리온실. 그것도 비닐하우스는 아니고요. 유리온실이어야 돼요.
어.
왜냐하면 비닐하우스만 하더라도 자꾸 안, 안쪽에 온도가 뜨거워졌다가 차가워졌다 하면 그 비닐이 어떻게 되겠어요?
아, 흐물흐물해져요.
네, 네, 네.
느, 그걸 열팽창이라고 부르는데,
어.
어.
그러다 보면 이게 또 통제가 옛날같이 완벽하게 안 되는 거죠.
그러네요.
그래서 유리온실로 또 해야 되는데 이 유리온실은 비닐하우스보다 훨씬 더 가격이 비싸겠죠.
비싸겠죠. 네.
자, 그래서 스마트팜으로 농사를 지으려면 어쩔 수 없이 그 비용 대비 경제성을 맞추려면 대규모 농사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옛날에 우리 그 아버님 어머님 세대처럼 내 집 앞에 있는 텃밭 가꾸듯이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러네요.
그래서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한 농가가 키우는 면적이 우리나라 농가 한 가구가 키우는 면적에 비해서 몇 배나 많을 것 같으십니까?
열, 백 배?
큰 곳은 백 배도 그래요. 네.
스무 배?
평균 스무 배 가까이 됩니다.
아.
아.
네. 그러니 이 스마트팜은 어쩔 수 없이 대규모 단지로 경작을 해야 된다.
아.
자, 그러다 보니까 국가가 우리 이제 청년들, 우리 미래 혁신농이라고 우리들은 부르는데요.
혁신농.
이 혁신농들이 그 많은 땅을 어디서 구하고 그 많은 장비를 무슨 돈으로 사겠어요. 그래서 바로 청년들이 이런 쪽에 관심을 아주 쉽게 갖고 배울 수 있도록 대규모 교육 프로그램들, 그리고 장기 한 이십 년, 십 년 땅 살 필요 없이 네가 여기 공짜나 가까운 수준을 싸게 임대해 줄 테니
음.
와.
어, 어.
마음대로 키워봐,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고 있고요.
정책적으로 지원을 하네요.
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는 농업을 아니면 임업을 전공하지 않았는데 제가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어.
이게 여러 그 과정들이 있는데요. 단기 과정으로는 뭐 한 몇 개월만 배워도 이 기초적인 걸 할 수 있게끔 해주기도 하고, 조금 제대로 배우겠다면 일 년 이상 되는 그 과정을 먹을 것도 제공해주고 숙식도 제공해주면서 예, 배울 수 있게 해주는 각 지방마다 그것들을 만들어 놨고요.
음. 어. 어, 진짜요?
아.
어.
혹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관심 있으실 분이 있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스마트팜 혁신 밸리라고 그런 것들을 전국에 네 군데 정도 만들어 놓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어, 이거 좀.
네, 경북, 뭐 전남, 그 다음에 뭐 이런 몇 군데다가, 왜냐하면 대부분 이제 농가 지방에 있으니까요.
음. 음. 네.
그런데 만들어 놓고 그 지방마다 또 특산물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어, 자기가 관심 있는 종목 가서 배워서 키울 수 있는 그런 곳을 이미 구축해 놨다.
배워서, 어. 그럼 뭐 자격이 있어야 되나요? 뭐, 예.
어, 소정의 이제 물론 면접과 어떻게 보면 진짜 할 사람들에게 원래 그 기회를 줘야
네, 맞아요.
아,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정말 내가 어떤 생각으로 여기 지원했는지를 당연히 검사하는 건 있습니다.
음,
하지만 뭐 내가 이미 농사를 지어봤고 뭘 해봤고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네.
오히려 진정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그런 것들을 가지고 평가를 해보니까 혹시 이렇게 좀 미래에 과학을 바탕으로 농업에 좀 꿈꾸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저는 이거는 단순히 내 직업뿐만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도 필요하다고
음. 아,
맞아요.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맞아요.
굉장히 의미 있는 분야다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연을 조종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그러니까 자연과 함께하는 농업이
맞아요.
그렇죠.
돼버렸으니까
아, 이 표현 너무 좋다.
맞아요.
예, 어마어마한 혁신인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리고 의료기술도 과학 발달과 함께 발전했잖아요.
아.
농업도 이제 와, 이제 우리는 맛있는 것만 먹고 살 수 있겠는데?
맞아요. 맞아요. 아보카도 이런 건 좀 싸게 좀 먹을 수도 있고.
아, 그렇지. 그리고 왜 어떤 복숭아는 시고 어떤 복숭아는
<laughs>
맞아요.
달어?
그렇네.
근데 그
맛을 균일하게 만들어야지.
그리고 지난주인가 말씀하셨던 대저 토마토 짭짜리 그것도 그냥 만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이제.
아,
소금물 염도 조절해갖고.
어, 야, 땅에다가 그 흙에다가 성분을 그렇게
맞아요.
네.
조절해서. 야, 이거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좋은 과학이다.
이게 조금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루시드 폴이라는 가수 혹시 아세요?
네. 알죠.
그분이 지금 제주도에서 감, 귤 농사를 짓고
알지, 알지? 귤농장.
아, 네.
계신데 그 얘기를 이제 라디오 나와서 하신 말씀이 자기가 뭐 일하고 공부하고 이런 거 너무 치여서 근데 귤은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개념처럼 내가 하고 뭐 관리하고 이렇게 하면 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네. 음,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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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행복하다.
네.
근데 그거 그 의미를 그대로 가져오면서 워라밸도 더 좋을 거 아니에요.
응,
그렇죠.
과수원에서 일하는 것보다.
응, 응, 응.
맞습니다.
그 저는 좀 그런 거에 대해 좀 로망도 있거든요. 제 시간을 이렇게
응,
어,
보내고 근데 이제 일은 생산적인 일, 사실 굉장히 가시적인 생산적인 일이잖아요.
그렇죠.
응,
보여지니까.
보여지니까
네.
어,
열매를 맺는다가 글자 그대로가 보여지니까
네.
그치.
저도 좀 관심이 있습니다.
음,
어, 나도 이, 이, 이렇게 과학은 믿을 수 있잖아요. 거짓말 안 하잖아요.
그럼요. 예.
이렇게만 된다면은 해보고 싶긴 하다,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아까 살짝 정말 중요한 얘기를 흘려가시면서 아, 미래를 아예 선견지명 가지고 얘기하신 게 있는데, 이제 미래는 예방의학이라는 게 또 대두됩니다.
뭐죠?
네,
아,
뭐냐면 빅데이터라든가 아, 유전자 분석 기술이 많이 개발되다 보니, 예를 들어서 아주 좀 그냥 편하게 비유를 표현하면 우리 선생님들 피만 뽑아보면 아이고 십 년 뒤에 어떤 병이 걸릴 확률이 몇 퍼센트네요.
네. 아, 아,
이걸 미리 아는 거예요. 당뇨에 올 가능성이 몇 퍼센트입니다. 뭐, 예, 고혈압이 몇 퍼센트입니다.
고혈압. 예,
이걸 알아요. 근데 그동안에는 우리가 당뇨가 걸려야 약을 먹고
어, 예, 어,
맞아요.
고혈압이 와야 혈압약을 먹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사후 약방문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제일 좋은 건 뭐겠어요?
예방.
예방.
예방이죠.
아,
그래서 이동호 대표님 말씀하신 게 이제 의사가 할 일을 식품 제조 회사에다가 한다고.
맞습니다.
아.
이게 다 통, 통일이 되는구나. 우리가 저희가 어, 좀 약간 득도의 경지에 오른 것 같아요, 형님.
그렇죠. <laughs> 아, 그래서 그 얘기들 하신 거구나.
저희 서당계 일 년이니까
풍어를 읊기 시작했어.
조금씩.
어, 예.
<laughs> 자, 바로 그 식품의 기초가 뭐예요?
어,
농산물이잖아요.
그렇죠.
어떡해.
그러니 예를 들어서 현미밥이다.
아,
우리 당뇨 환자들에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 당뇨 환자들의 치료 효과가 더 높은 현미밥을 스마트팜으로 만들 수가
예.
어, 그걸 내가 먹고 또 그 자리에서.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지금 단순히 농업의 발전을 떠나서 사회 문제도 해결이 돼.
맞아요.
지역 균형 발전.
맞아요.
이 도심으로 그냥 젊은 인재들이 몰려가는 것까지 예방할 수 있잖아요.
아, 아, 지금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거 굉장히 저 경지에 이르신 분들의 말씀이셔.
야,
진짜.
어. <laughs>
난 이 스마트팜에 너무 감동적입니다.
자, 바로 많은 나라에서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차원, 그리고 또 지금 다 우리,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멀리 갈 거 없죠.
네.
서울에 천만 명 살고
네.
네.
경인 지역에 천오백만 명 삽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오천만 인구에 두 명 중에 한 명이 여기 다 살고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지방에는 이제 사람이 안 살다 보니까 기초적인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아서
음.
음.
모든 지방들이 지금 고심이 너무 많아요.
네.
어.
대표적으로 이런 표현 들어보셨어요? 무약촌.
무약촌?
네.
약국이 없는.
약국이 없는 동네예요.
어, 진짜?
아, 어떡해.
우리가 병원까지는 바라지도 않아.
네.
하다못해 내가 배탈이 크게 났어. 그럼 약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세상에 제일 가까운 약국이 삼십 킬로미터 바깥에 있어.
삼십 킬로미터.
예를 들어서. 예.
아이고.
삼십 킬로미터 이상인데도 더 많아요.
아,
<laughs>
그러겠네.
어떡해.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지방에 대표적인 지방의 대표 산업인 농업을 하기 위해서 우리 청년들, 미래의 어떤 젊은이들을 더 보내야 될 이유들이 단순히 뭐 일자리 해결하고 먹을 거 자급자족 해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플러스 알파, 바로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각 지자체마다 혹시 관심 있으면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요. 와, 귀농 귀촌이라고 부르죠.
네.
우리 내려가서 뭐 하는 거.
네네.
귀농 귀촌 해주는 사람들에게 제공해주는 인센티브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게 파격적입니다.
아.
이게 제가 특정 지방을 홍보하는 것 같아서 그 지방명은 안 얘기하겠습니다만,
어. 저, 저희만 그냥 살짝
네.
어,
어, 어딘지만.
제가 써드릴게요.
예.
<clears throat>
어, 궁금하다.
이쪽인데, 특히 이쪽
네.
아, 아, 아.
지역인데. <laughs>
전남.
아, 이거 얘기해도 되는 거구나.
아, 네네네. 아니, 뭐, 요건 안 나가고.
<laughs> 아, 자, 그쪽은 내려오면 집을 줘요.
네네네. 네.
아, 정말요?
왜냐면 지금 시골에 좀, 음, 어, 어떻게 빈집들 있잖아요. 그렇다고 그 허름한 집 빈집을 주는 게 아닙니다.
아, 네네네.
네.
다 리모델링 해서 어, 일부 지자체, 어떤 군에서는 도배하고 장판까지 해서, 예, 딱 내려만 와라.
어, 세상에. 음,
그래서 우리가 같이 이 지자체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지금 거기까지 와 있는 상태죠.
음.
좀 우리 청년들, 뭐 우리 속칭 그런 얘기 하나 많이 하잖아요.
와.
이십 년 일해도 아파트 하나 못 구합니다. 서울에선.
네네네.
뭐 만약에 그런 거 시달리기 싫다. 난 그냥 내 집에서 내가 편하게 내일 하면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오, 저는 스마트팜 강권합니다.
어. 이게 스마트팜이 일자리 창출에도 굉장히 좋고 또 어떻게 보면은 체력이 부족한 그 농촌 어르신들에게도 큰 도움을 줄 수 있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근데 딱 하나 아쉬운 게, 원래 이 스마트팜을 개발하던 초치, 초기 이제 개발자들, 아, 이게 점점 기력이 약해지고 뭐 이런 어르신들에게도 농사일을 계속 편하게 할 수 있게끔
네.
네.
해드리려고 했는데 정작 안타깝게도 어르신들은 이걸 못 사용하세요.
음.
너무 컴퓨터나 고등이잖아요.
컴퓨터.
아.
엔, 엔지니어들이 하는 거니까.
그런 게 또 필요하겠다, 교육이.
음.
예, 그래서 어르신들도 많이 다시 배우려고 하시고요.
음.
근데 더 이제 재밌는 건 어르신들이 이걸 배우시는 걸 약간 스트레스로 생각하시는데 우리 청년들은 너무 재밌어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저희도 이렇게 관심 있는데.
시뮬레이션 게임 하듯이.
맞아요. 예.
어. 아니, 이게 우리나라에서 그러면 유독 발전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제 ICT 강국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어느 나라보다도 이쪽 분야에 빠르게 발전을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뭐 스타트업 기업들도 많이 생기고 우리나라 대표 대기업이나 중견기업도 이쪽 분야를 위한 전문 팀들을 개설하거나 어, 시도를 여러 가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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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표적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 이동통신 삼 사들 다 스마트팜과 관련된 프로젝트를 다 해본 적이 있고요.
네. 어.
오.
앞으로도 당연히 다 할 거고요. 네.
야, 이쯤 되면은 케이팝의 시대가 아니라 어, 케이팝의 시대네, 진짜.
케이팜.
<laughs> 이야, 이것도 멋있는데요.
와.
네.
네.
신기하네.
아니, 이게 제가 그, 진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핸드폰 게임 타이쿤 게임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붕어빵 타이쿤, 그 농장 타이쿤처럼 그 느낌이면서
아,
음.
실제, 아, 진짜 하고 싶은데. 아.
그 옛날에 일본 게임 얘기해서 죄송한데 다마고찌라고 이렇게 막
네, 네.
아,
네.
키웠잖아. 미니 이렇게 사이버 애완동물 같이.
네.
근데 그거랑 비슷한 느낌은 아니겠지만 뭐 훨씬 더 할 일이 더 많겠지만 그래도 내가 조종하는 그런
맞아요.
맞습니다.
내가 키우는 그런 재미도 있겠네.
물 줘야 될 때 버튼 눌러서 물 주고,
그니까 와.
맞아요. 진짜 그렇게 줘요. 네.
칠십오 밀리리터 딱 해서 주고,
네.
어.
그리고 습도 체크해서 좀 건조하면 좀 팔십 밀리리터 주고.
맞아요. 네.
그리고 어느 지역에서 많이 팔린다? 분석해서 그런 어떤 또 좀 판매량까지 신경 쓸 수도 있고.
네.
맞습니다. 네.
영화 보면서
어, 맞아요.
아, 너무 좋아.
띡띡띡띡띡.
진짜 그렇게 해요. 네, 진짜 그렇게 합니다.
지금 그러면 실제로 스마트팜을 하는 인구도 꽤 있어요, 우리나라에?
꽤 늘고 있고요.
어.
어, 그래서 대표적으로 저는 우공의 딸기라는 회사를 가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
우공해?
우공의 딸기,
우공의?
어, 그 우공이 산 옮겼다 할 때 그 우공이.
딸기. 그분이신 것 같아요.
오.
어.
이분은 뭐 이력이 어떤 분이냐면 우리 흔히 모든 사람들이 선망에 맞지 않는 엘지그룹, 그 다음에 케이티, 여기에 대기업에 아주 쟁쟁한 사원으로 있다가 엔지니어로서 있다가 어?
음. 음. 네.
난 ICT 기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 나는 직접 스마트팜 기술을 개발해 봐야겠다. 그걸로 딸기 농사를 해봐야겠다 해서 시골로 귀농하셨어요.
어.
와, 멋있어.
아.
그래가지고 실제 스마트팜 기술을 가지고 딸기 농가를 하고 있는데, 오, 이분 가는 그 현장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고요.
혼자, 혼자 하고 계세요?
혼자 하시죠. 그리고 물론 이제 사모님도 같이 하시고 이제 애들도 같이 이제 있는데 너무 재밌게 농사일을 하고 있고, 지금은 이분한테서 스마트팜 기술을 배워보겠다고 뭐 제자라고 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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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찾아오는 사람이 너무 많대요.
와.
그래서 본인이 다 받아 그 드릴 수는 없고, 이제 일부 진짜 어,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는 또 기회도 주고, 그리고 또 주말 농장을 운영하시면서 딸기 주말 농장 체험을 통해서 스마트팜이 뭔지 이런 것들을 뭐랄까 알리는 홍보대사 비슷한 역할도 많이 하고 계세요.
음. 음. 그렇군요.
어, 신문이나 이런 데서 좀 보도도 많이 되신 분이니까 뭐 한번 찾아보시면 아, 이런 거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 또 저도 몇 번 찾아가 봤는데 인심이 너무 좋으셔서 한번 가보시면 자세한 설명도 해주십니다.
네. 음, 음, 음. 음. 네. 어. 아, 좋네요.
<laughs>
이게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뭐 관련된 교육기관이라든지 또 어떤 정부의 어, 지원 정책 같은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그렇죠.
이런 세상도 있다라고 알려드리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미래의 우리의 모습이다.
네. 네.
가- 함께 도전합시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같이 할래?
네.
진짜로?
네.
같이 할까?
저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어,
아니, 좀 저는 이제 제가 자취를 혼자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좁은 집에 사는데 좀만 더 넓은데 그 넓은 데서 네 시간 내가 갖고 해 비치는 거에 눈 뜨고 자연 그런 느낌으로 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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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에. 어. 그 총각네 야채 가게라고 그런 느낌으로 열정도처럼 열정도 감자인가 뭔가 하여튼 뭐 그것처럼 우리 같이 해보자.
어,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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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스마트 스마트팜 하면 진짜
그 너랑 나랑 밀짚 모자 쓰고 수박 먹고 있는 사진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 다 로고로 박아버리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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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떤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농산물, 농작.
그렇게까지 자세히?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카도.
우리나라에서 아보카도?
네.
토양이 그게 가능한 건가?
어, 스마트팜으로요.
아, 그런 것도 괜찮네.
저랑 비슷하게 대식가인 느낌이 있으세요.
네네.
제가 그래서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네.
어, 뭐죠?
어, 아쿠아포닉스라는 게 있어요.
아쿠아포닉스.
자, 설명을 드릴게요.
네.
스마트팜 농사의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네.
자, 우리가 뭔가 위에서 뭔가 야채나 뭐 이런 걸 뭘 키우려면, 채소를 키우려면 비료를 줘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비료를 어디서 조달하냐면 이 밑에 물고기를 키웁니다.
말도 안 돼.
물고기 배설물이 비료인 거예요.
우.
그래서 밑에는 이게 수경재배죠. 수족관이 있고요. 거기서 물고기를 키우면서 물고기도 내다 파는데 그 물고기가 당연히 뭘 먹었으니까 배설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 배설이 바로 비료가 돼서 위에는 야채가 크는, 이래서 물고기와 야채를 같이 키우는 방법을 아쿠아포닉스라고 합니다.
와. 대박.
네.
그러면은 위에 상추 쌈 싼 걸 그 해치 밑에 <laughs> 헤쳐가지고 바로 먹으면은.
와.
제가 좋아하실 것 같았어.
계속
<laughs>
야, 네.
돌고 도네.
저 시작하시면 제가 한번 소주 하나 사가지고 갈게요.
알겠습니다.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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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laughs>
아무튼 먼 미래 얘기가 아니라, 네, 지금 우리 현실의 이야기고 점점 더 확대, 뭐 확대 또 생산될 것 같아요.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스마트팜 여러분들 오늘 꼬리공탕을 통해서 꼭 기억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교수님이랑도 같이 농업하면 좀 전문적인 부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네. 맞아요. 오늘 너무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아요. 네, 교수님 또 다음 주에, 다음 주 언제가 됐든 또 꼭 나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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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꼬리공탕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저희는 더욱더 재밌는 지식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두기들 안녕.
두기, 두기 잘 가.
꼬리공탕 깍두기, 두기, 예,
아,
네.
두기.
아, 아.